육십 대가 되면서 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나요? 혹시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서 당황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도 이십 대 못지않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구십 세가 되어도 삼십 대 수준의 뇌 기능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일곱 가지 생활 습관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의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인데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 뇌는 구십 세가 되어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즉, 올바른 방법으로 뇌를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이미 늦었어. 하지만 잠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큰 오해를 하고 계신 겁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백 세가 넘은 노인분들 중에서도 삼십 대 수준의 인지 능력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일곱 가지 방법은 모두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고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실천해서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 생활 습관은 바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혹시 운동이라고 하면 부담스러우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운동은 헬스장에서 하는 격렬한 운동이 아닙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씩 빠르게 걷기만 해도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 이 퍼센트 커진다고 합니다. 이 퍼센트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는 뇌의 나이를 약 이 년 정도 젊게 만드는 효과와 같습니다. 왜 걷기가 뇌에 좋을까요? 우선 걸을 때 심장박동이 빨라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하는 기관이에요. 혈류량이 증가하면 뇌세포들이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걸을 때 분비되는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것이 뇌의 신경세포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쉽게 말해서 뇌세포들이 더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주는 영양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걸어야 할까요? 일주일에 최소 오 일 하루에 삼십 분씩 걷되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로 걸으시면 됩니다. 동네 한 바퀴를 도는 것도 좋고 가까운 공원에서 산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만약 삼십 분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십 분씩 삼 번 나누어서 하셔도 됩니다.
아침에 십 분, 점심 후에 십 분, 저녁에 십 분 이렇게 말이죠. 핵심은 일주일에 총 백오십 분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생활 습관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혹시 나이가 들면서 잠을 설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잠깐 이 수면 문제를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수면은 뇌 건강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뇌의 청소 작업이 시작되는 것인데요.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낮에 쌓인 노폐물들을 씻어냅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알려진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도 이때 제거됩니다. 만약 수면이 부족하면 이런 청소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뇌에 독성 물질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억력 저하와 인지능력 감퇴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우선 수면 시간은 하루 칠 팔 시간이 적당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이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어둡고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만약 잠이 오지 않으면 침대에서 뒤척이지 말고 일어나서 다른 방에서 책을 읽다가 졸음이 오면 다시 침대로 돌아가세요. 세 번째 생활 습관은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는데요. 스페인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을 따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알츠하이머병 발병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올리브 오일, 견과류, 생선, 채소, 과일을 많이 먹고 붉은 고기나 가공식품은 적게 먹는 것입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생선을 일주일에 이 삼 번 드시면 좋습니다. 오메가 삼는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견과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호두에는 디에이치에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호두 일곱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블루베리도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뇌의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좋은 음식들을 먹는 것만큼이나 나쁜 음식들을 피하는 것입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지나치게 짠 음식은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네 번째 생활 습관은 지속적인 학습과 두뇌 활동입니다. 잠깐 이 부분에서 나이가 이제 이런데 뭘 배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로 이런 생각이 뇌 건강을 해치는 첫 번째 원인입니다. 우리 뇌는 근육과 마찬가지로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계속 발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런던 택시 기사들의 뇌를 연구한 결과 복잡한 런던 거리를 외우고 다니는 기사들의 해마가 일반인보다 훨씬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어떤 활동이 뇌에 좋을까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 악기를 연주하는 것, 독서, 퍼즐 맞추기, 새로운 취미 활동 등이 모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은 뇌의 여러 부위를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영어나 중국어, 일본어 등 어떤 언어든 상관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공부하시면 뇌 기능이 현저히 향상됩니다. 독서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소설을 읽을 때는 등장인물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상황을 상상하면서 뇌의 여러 부위가 활성화됩니다. 하루에 최소 삼십 분씩 책을 읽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악기 연주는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피아노, 기타, 하모니카 등 어떤 악기든 좋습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는 청각, 시각, 촉각, 그리고 운동 기능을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뇌 전체가 활성화됩니다. 퍼즐이나 스도쿠 같은 게임도 좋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생활 습관은 활발한 사회적 교류입니다. 혹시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과 만나는 것이 줄어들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사회적 고립은 치매 위험을 이 배 이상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교류하는 것은 뇌에 매우 좋은 자극을 줍니다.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고 적절한 반응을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동합니다. 또한 사회적 교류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울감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은 뇌 건강에 매우 해로운 요소들입니다. 그럼 어떻게 사회적 교류를 늘릴 수 있을까요? 동호회나 종교 모임에 참여하는 것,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것, 가족이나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것 등이 모두 좋은 방법입니다. 요즘은 온라인을 통한 교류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하루에 최소 한 명 이상과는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려고 노력해보세요. 여섯 번째 생활 습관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데요. 만성 스트레스가 뇌에 미치는 영향을 아시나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단기간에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간 계속 분비되면 뇌의 해마를 손상시킵니다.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기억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명상입니다. 하루 십 분씩만 명상을 해도 스트레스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명상이 어려우시면 단순히 깊은 호흡만 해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걷기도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좋습니다. 운동을 하면 엔돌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취미 활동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스트레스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정원 가꾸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휴식입니다. 일과 활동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휴식도 필요합니다. 자신만의 휴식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번째는 긍정적인 사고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스트레스 정도가 달라집니다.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려고 노력해보세요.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생활 습관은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질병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실제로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들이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이런 질환들은 뇌혈관을 손상시켜서 뇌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뇌세포들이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게 되어 기능이 저하됩니다. 특히 당뇨병은 제삼의 치매라고 불릴 정도로 뇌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혈당이 높으면 뇌혈관이 손상되고 이것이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이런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이상이 있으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히 치료받으세요. 또한 청력과 시력 검사도 정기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청력이나 시력이 저하되면 뇌로 들어오는 정보의 양이 줄어들어 인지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일곱 가지 생활 습관은 각각 따로따로 해도 효과가 있지만 함께 실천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식이요법, 운동, 인지훈련, 사회적 활동을 모두 함께 실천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 능력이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주에는 규칙적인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이것이 습관이 되면 두 번째 주에는 수면 패턴을 개선해보고 세 번째 주에는 식단을 조금씩 바꿔보는 식으로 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하다가 그만두는 것보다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뇌는 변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실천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리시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이제 이런데 뭘 해도 소용없어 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이런 생각 자체가 뇌 건강을 해치는 요소입니다. 실제로 나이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가짐과 실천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 대 이후 뇌 건강을 지키는 일곱 가지 생활 습관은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충분한 수면, 지중해식 식단, 지속적인 학습, 활발한 사회적 교류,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규칙적인 걷기입니다. 내일부터 하루 삼십 분씩 걸어보세요. 동네 한 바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밤부터는 잠자리에 들기 두 시간 전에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대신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좋은 수면이 뇌 건강의 시작입니다. 식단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오늘 장 보러 가실 때 호두나 블루베리를 사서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구십 세가 되어도 삼십 대 수준의 뇌 기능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하면 분명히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세 개월 후, 육 개월 후, 일 년 후에 여러분을 기대해 보세요. 분명히 지금보다 더 또렷하고 활기찬 모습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뇌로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보세요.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뇌 건강 운동법과 음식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